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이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올뉴투싼 차량입니다. 어, 현재 어느 중고차 시장을 가시나 에스유브이 경유 차량 많이 있습니다. 경유값이 많이 오르고 어, 경유차 생산을 중단한다는 말이 나오면서부터 에스유브이 경유 차량 판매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느 중고차 매장을 가시나 에스유브이 경유 차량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유브이 경유 차량 찾는 분들은 아직도 찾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휘발유 값보다 경유값이 아무리 비싸다고 해도 연비, 연비는 휘발유보다 경유 차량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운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 어느 정도 유지비에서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경유차를 찾고 계십니다. 만약 경유차 에스유브이 차량 구매 생각이 있으시다면 지금 구매하시는 게 시세 대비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 중에 찬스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올뉴투싼 일 점 칠 경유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왜 가지고 나왔을까요? 당연히 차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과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보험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필요한 옵션이 다 들어간 관리 잘 된 차량, 엔진 및 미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차량이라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 올뉴투싼 일 점 칠 모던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식 실주행거리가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삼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퍼 보시는 것처럼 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잔 스크래치 없고요. 돌빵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시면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뒷범퍼 보시는 것처럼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돌빵 없이 찍힌 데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어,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정말 잘 돼 있고요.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천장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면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사용감만 조금 있습니다. 어, 뒷좌석 이 열 시트 보셔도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가죽 시트 상태 좋고요. 트렁크 공간 보셔도 벽면 보시면 잔 스크래치 없고요. 바닥면 보셔도 깨끗하고요.
뒷좌석 이 열 시트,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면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참고로 전 차주분께서는 혼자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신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연식 키로수 대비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십일만 사천삼백칠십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돼 있고요. 어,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총 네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피버 패키지입니다. 피버 패키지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십팔 인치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고요. 이 두 가지가 피버 패키지입니다. 두 번째 추가 옵션은 팔 인치 순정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세 번째 추가 옵션은 컨비니언스 원입니다. 컨비니언스 원에는 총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어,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시트 뒷좌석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세 가지가 컨비니언스 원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추가 옵션은 컨비니언스 투입니다. 컨비니언스 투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전자파킹 들어가 있고요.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이렇게 전후방 감지기하고 전자파킹이 컨비니언스 투 옵션입니다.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현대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현대 올뉴투싼 일 점 칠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현대 올뉴투싼 일 점 칠 모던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식 실주행거리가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